여자분들이 되게 못하는 운동 중에 하나가 가슴 운동이거든요. 가슴 할게요. 가슴. 정수리 한 중간 정도의 의자 끝에 놓고, 자, 다리는 딱 모아서 가운데다 놓고, 자, 덤벨 손 크로스 할게요. 이때 주의했죠. 어깨가 이렇게 들리지 않게 어깨 최대한 누르고, 가슴 운동할 때 허리가 살짝 들리기는 하거든요. 가슴은 살짝 들고 하면은 이제 가슴 운동이 조금 더 잘 되는데, 이완을 많이 시켜주려는 목적으로 등허리 다 붙인 상태에서 손 크로스하고 어깨 눌러주고 그대로 위로 쭉 끝까지 가볼게요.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고, 이때 가슴이 많이 들지 않게 조금 눌러줄게요. 자, 여기에서 그대로 up, 쭉 up. 자, 이렇게 반복하고 나서 저는 쭉 이제 스트레칭으로 손도 쭉 이렇게 많이 늘려주는 편이에요. 최대한 손 쭉 이렇게 뻗어서 겨드랑이 많이 열어줄게요.